잉, 잉, 잉. 안녕 친구들, 나는 여러분들의 호기심을 해결해줄 이 세상에서 젤로 많이 하는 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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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예요. 친구들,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또 어떤 재미있는 활동을 하게 될까요? 궁금하죠? 궁금하죠? 저는 너무 궁금해요. 오, 오, 내 몸이 왜 이러지? 찡, 음, 음, 오, 오, 쭈, 쭈. 오, 제 몸이 로보트가 된 것 같아요. 내가 갑자기 왜 이러지? 친구들, 제 몸이 왜 이러는지 저와 함께 알아볼까요? 출발! 찌웅, 찌, 찌.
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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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의 신기한 실험실. <laughs>
우리 집에는 말썽쟁이 로봇 알투가 있어요. 청소를 하려고 하면 청소기를 몸에서 꺼내 오히려 몸속의 먼지를 후 하고 밖으로 뿜어내요. 얼록, 얼록, 콜록, 콜록, 콜록. 알투, 알투 뭐 하는 거야? 어떡하죠? 알투는 정말 말썽쟁이에요. 우와, 이제 미래에는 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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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찡 집안일을 도와주는 로봇도 생길 것 같아요. 와, 친구들 상상해보세요. 로봇이 음, 빨래도 해주고 청소도 해주고 어? 촉촉촉촉촉촉 찡, 칭, 칭, 요리도 해주고. 와, 우리 삶은 점점 편안하고 행복해지겠죠? 그런데 우리가 아는 로봇 알투는 말썽쟁인가 봐요. 어? 청소를 하라고 그랬더니 몸에서 먼지를 푹푹푹 뿜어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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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리 알투가 뿜어낸 먼지가 벌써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젤로 박사는 이 먼지 속에 갇혔어요. 친구들, 어떻게 하면 이 먼지를 밖으로 쉽게 뿜어낼 수 있을까요? 음, 뭐 좋은 도구가 없을까요? 빨리 빨리 우리 친구들이 도와주세요. 자, 나와라. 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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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언스. 와, 오늘의 재료가 나타났어요. 음, 이 재료는 뭐에 쓰는 걸까? 음, 이건 깔때기인데. 그리고 오호, 호호, 재밌고 귀엽게 생긴 인형이네요. 오, 종이로 만들어졌는데? 음? 어? 가만, 이거 뭐지? 뻥 터진 풍선 조각 같기도 하고 고무 재질로 만들어져 있는데. 아, 재료는 단 하나, 둘, 셋, 세 가지뿐인데 이 세 가지로 도대체 뭘 할 수 있다는 거지? 음, 하지만 우리 지금까지 한 번도 실험에 실패해 본 적이 없죠? 우리 같이 집중해서 실험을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아, 그래요. 이 녹색 고무 주머니를 이 깔때기 뚜껑 위에 씌워볼까요? 슝! 들어가라! 쥐야, 우와! 우와!
역시 고무는 탄성력이 대단하네요. 음, 음, 띠용띠용. 여기서 우리 방방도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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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아니야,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자, 음, 이 종이 인형은 어떻게 하는 거지? 뜯을 수 있게 이렇게 점선으로 눈금이 붙어 있네요. 자, 하나, 둘, 셋, 넷, 네 명의 종이 인형이 있어요. 음, 좋아. 종이 인형 끝에 접을 수 있는 홈이 있으니까, 자, 이렇게 눈금에 맞춰서 하나씩 하나씩 접으면, 음, 짜잔! 세울 수 있는 종이 인형이 됐어요. 자, 나머지 인형들도 잘 접어서 세워보도록 할게요. 짜잔! 와, 드디어 완성됐어요. 그런데 이걸로 뭘 하는 거지? 우리가 처음에 만든 이 깔때기는 도대체 무슨 용도로 쓰이는 걸까요? 오, 궁금하다. 어디 한번? 어? 뭐지? 친구들, 다시 봐봐요. 뿅! 우와! 오! 뿅! 뿅! 우와! 친구들, 봤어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슝. 다시 잘 인형들을 세워서, 와, 자세히 보세요. 자, 이 깔때기 대포를 딱 대고 손으로 뒤에 고무로 막은 부분을 둥 하고 쳤더니 어떻게 돼요? 종이 인형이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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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우와! 모두 다 픽, 픽, 픽 쓰러졌어요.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오, 이거는 바로 공기 대포로구나. 분명히 직접 닿지 않았는데 바람으로 퐁퐁퐁퐁 쐈더니 종이 인형이 평평평평 하고 쓰러졌어요. 와, 어떤 원리로 종이 인형이 쓰러지게 된 걸까요? 자, 먼저 이 공기대포 안을 자세히 보면 이미 이 공기대포 안에는 공기가 가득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풍선 있는 부분을 뿅뿅 하고 치면 어떻게 될까요? 자, 눈으로 한번 확인해 봐요. 뿅! 오! 뿅 쳤더니 종이 인형이 휙 넘어졌어요. 왜 그럴까? 네, 맞아요. 바로 그건 이 공기대포 안에 들어있던 공기가 밖으로 나오면서 이 좁아진 관을 통해서 강력하게 퐁! 하고 밖으로 뿜어져 나왔기 때문이에요. 그 힘으로 종이 인형이 슉 하고 넘어갔어요. 와, 이 보기에는 굉장히 간단한 공기대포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쓸모 있는데요. 힘도 세고 우리 공기대포의 원리 잘 알 수 있겠죠?
사이언스 친구들, 우리 공기대포만 있으면 말썽쟁이 알투가 이렇게 많이 뿜어낸 먼지도 슉슉 저리가 슉슉 슉슉 하고 다 밖으로 뿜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오늘 만든 공기대포 정말 유용하게 쓸 것 같아요. 오, 신난다. 오, 먼지 저리가 저리가 슝슝 슝슝 슝슝. 우와, 공기대포를 이용했더니 공기가 깨끗해졌어요. <laughs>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실험을 하게 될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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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알투가 또 뭔가 말썽을 일으키는 것 같아요. 오, 알투 거기서 멈춰. 어, 우리는 알투한테 한번 가볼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친구들 안녕. 잉, 치키, 잉, 치키, 잉, 잉, 잉.
사이언스 친구. 친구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요. 꾹.